실세 김호중은 감미롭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일본 트로트 콩쿠르에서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 가수 남자 노래는 가수 남자 마음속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가수 남자 목소리는 감동을 주는 힘이 있다. 김호중은 사월 초 방송된 첫 무대에서는 엄마에 대한 노래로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눈물짓게 했다. 이 노래는 잔잔한 멜로디와 깊은 가사로 가득 차 있었고 듣는 이들의 마음에 깊게 와닿았다. 가수 남자 높고 파워풀한 목소리는 노래를 더욱 감동시키며 감정이 고조되어 프로그램 감독은 심사위원들이 평정을 되찾기 위해 촬영을 잠시 중단해야 했다. 평정을 되찾은 후 무대에 오른 한 일본인 여성 심사위원은 김호중의 목소리에 돌아가신 어머니를 많이 떠올리게 했다며 울먹였다. 가수 남자 노래는 심사위원의 마음을 깊게 울리며 가수 남자 목소리는 심사위원의 마음까지 울려 퍼졌다. 김호중의 뛰어난 연기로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가 기립박수를 보냈다. 가수 남자 감각적인 연기는 가수 남자 재능을 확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그녀는 대회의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가 되었다. 김호중의 성공은 음악의 힘을 증명하는 것이었다. 가수 남자 노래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며 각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가장 깊은 감정들을 불러일으켰다. 김호중의 감성적인 퍼포먼스에 이어 촬영장 전체가 감격적인 분위기에 휩싸였다. 많은 관객들이 가수 남자 노래와 목소리에 눌려 울음을 터뜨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항상 겸손하게 머물렀다. 가수 남자 얼굴에는 눈물이 흘렀지만 그녀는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고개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가수 남자 노래에 대한 열정이 가수 남자 목소리에 반영되었으며 가수 남자 노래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하다 울컥한 일본인 여성 심사위원이 김호중에게 다가가 노래를 너무 잘 부른다며 포옹했다. 너의 목소리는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와닿았다. 아이는 대단한 재능이고 더 나아갈 것이라고 믿는다. 고 말했다. 김호중은 여성 심사위원들의 격려에 감동했다. 그녀는 음악에 대한 가수 남자 사랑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에 감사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재능을 연마하고 관객들에게 더 멋진 공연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했다. 김호중의 노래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는 한편 가수 남자 노래는 가수 남자 사랑과 열정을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